님들 탐켄치 패치된 거 평가 어때요? 좋아? 아니 니들이 뭘 알겠냐. 나도 몰라. 징후의 사슬. 혹시 탱커 플레이어신가요?
상대팀의 플레이어님을 정말 화나게 한 적이 있나요? 그런 여러분들 위해 준비했습니다. 증오의 사슬만 있다면 플레이어님이 선택한 적을 더 쉽게 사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 바로 복수의 힘을 손에 넣으세요!
이 아이템 딱 보자마자 생각나는 거, 헌터바이헌터의 크리티카였나? 쇠사슬 쓰는 애 이렇게 있잖아. 크라피카. 얘가 아, 민동 닥쳐. 뭘 자꾸 듀오야. 너 아이디 뭔데? 아니 다이아 3은 에바지. 와, 롤 진짜 열심히 한다 민두홍. 하루에 28시간에? 두홍아, 나의 디지몬이 되지 않을래? 그럼 같이 듀오 해줄게. 넌 나의 우드몬이야. 참고로 우드몬이 진화하면은 쥐레이몬이 된다. 내 아이디 뭔지는 알아? 친추 박아줘? 알았어, 박아줘.
찬우야 안녕.
오, 반가워.
나 우드몬이야.
<laughs> 반가워 우드몬. 나의 디지몬이 되어줄래? <laughs> 내가 말 끄고 말했네 씨.
찬우야,
<laughs> 우드몬!
나 우드몬이야.
내 디지몬이 돼주지 않을래?
난 이미 너의 디지몬이라고. 찬우 이 멍청이.
우드몬, 너의 필살기는 브랜치 드레인. 나뭇가지 같은 팔로 적을 찔러 에너지를 흡수하는 기술. 아니?
알겠어 찬우야. 당연히 알고 있지.
근데 왜 그앤을 골라?
나 그웬 잘해.
아, 우드몬 암흑진화했네 이 새끼. 암흑진화해가지고 피노키몬 된 것 같은데? 족같네요 좀 목소리. 동아 그냥 말하던 대로 해.
어? 야, 마오카이 top이다.
어? 아니 우드몬! 상대팀 같잖아.
아니, 우드몬 대 우드몬이야? 내가 발라줄게, 찬우야.
나?
오케이. 야, 얘 마나 없다. 마나 0이야. 마오카이 마나 잘 봐. 얘 마나 없어가지고.
너는 피가 없는데?
나는 쿠키 하나 있어. 오케이.
간다 민도.
형아.
리신이 먼저 왔어.
아, 괜찮아, 괜찮아.
이리 뛸까?
이거 어떡할래?
라인이 근데 좀 적은데?
갈까? 아, 이거 안 될 것 같아. 어, 가자, 가자, 가자.
리신? 잡았어.
아, 오케이. 너 어쩔 수 없다. 나 버릴게.
모르가나가 와줘야 되는데? 죽은 거 같아. 아니 왜 모르가나 들고 라인 푸시가 딸리지? 이런 거야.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데.
뭐 좀 해봐.
뭐 좀?
<laughs> 씨발. 와든가 본데?
안 되나?
다 왔다.
나이스.
잘하는데?
나이스.
한 대만. 아니 이즈 구경하네.
오, 뭐야. 땀이라 좀 하는데?
듀오 우드몬입니다. 우드몬.
우드몬 목소리 필요하면 내가 언제든지 해줄게.
우드몬 캐리해줘.
알았어, 찬우야. 야, 이거 오면
간중. 내가 더 빨라. 리신보다.
가만히 있어. 너가 먹어라, 킬 이거. 내가 먹은 게 낫긴 한데, 사실.
잡으면 돼. 핫.
심파 얼마지? 왜 이렇게 쉽지, 게임이?
밑에 밑에 밑에. 조금 그렇네. 그 시기 하네.
마오카이 라인 민다. 왜 밀지? 와, 이 마오카이 카밀 절대 못 이긴다. 이런 똥챔을 했었다니. 충격적이네, 그냥.
<clears throat> 반반 파밍해놓고 무슨 소리야.
아니, 이게 반반 파밍해서 심파 뜨면 이제 아무것도 못해, 마오카이.
마오카이도 심파를 간다면?
그래도 뭐 아무것도 못하지, 사실. 이거 너한테 들어갔을 수도 있어. 얘네들이 정말 똑똑하면 아니네.
상대가 나를 잡으러 오려면 이쪽에 시야가 있어야 하는데 시야가 잡자 그냥. 대놓고. 고.
오케이. 응.
리신 온다. 간다.
어. 니가 궁 맞아. 나도 궁 맞았어. 미안. Nice.
타워비로.
Bottom 개 갈렸는데, 근데 우리 팀? Bottom 봐줘야 되는데?
갈려도 돼. 너가 컸잖아.
아, 맞아.
우드몬 너가 컸잖아.
근데. 알겠어, 찬우야. 내가 캐리할게.
같이 하는 사람 울지 마요. 은근히 민동이라고 하면은 사람들 모르던데?
일도 갈렸는데.
울짖마라고 해줘야 돼.
그럴 수 있지.
참나. 와우.
아, 이거 나 좀 기다리지, bottom.
그러게요. 카멜 텔포가 있네?
까비.
삽입?
어?
뭐라고?
까비, 까비. 삽입이 아니라, 까비.
오케이.
뭘 삽입한다는 거야? 나한테 뭘 삽입하고
이 우드몬 똑바로 말해.
미안해, 찬우야. 내가 잘못했어.
아니, 다이아 1보다 훨씬 잘하는데 내가? 당연한 건가 생각해보니까? 아니, 나 다따기 3에서 계속 게임하다 보니까 내 정체성이 다이아 3이 됐어.
에휴, 다 따기 쉐.
씨발.
요네 한번 더.
응, 나 궁원 이제. 나이스?
컷, 컷.
뭐야. 중국에서 나한테 걸었다 얘.
아, 뭐야, 마오카이 중국에서 같네? 진짜?
근데 저거 카밀 고정되면 안 줄어들어가지고 그냥 정신템이야. 카밀한테 걸면. 여기 물인데? 여기 다이브 치는 거는?
어?
대반데?
미드인데? 우리가 아닌데?
나이스. 내가 침묵으로 딱 3이라고 끊어줬지. Oh shit. 나 타워 오고인데? 어, 좋겠다. 나이스. 대박. 아, 저 마오카이를 보니까 마오카이를 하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막 들어. 너무 똥침이야.
메타가 그런 걸 어떡해. 누가 좀 마오카이야.
아니, 진짜로.
마오카이 하려면 서포 가야지. 빨리 bottom을 밀어. 사이드 왜 이지가 간 거야? 어?
아, 괜찮아, 괜찮아. 갖고 좋음, 이거.
잘 뒤졌다. 쓰레기 나무 자식.
죽어. 어, 여기 뭐 있다.
예리.
나무몬 어땠어? 나무몬의 카밀.
우드몬.
아, 맞다. 우드몬. 우드몬의 카밀 어땠어?
주레이몬으로 빨리 진화해.
그레이몬 성대모사 어떻게 하는지 모름.
주레이몬이야, 그레이몬이 아니라.
아, 주레이몬.
아, 진짜 디지몬 이름도 제대로 숙지 않았네 진짜. 야, 우드몬 일로와!
오케이. 우드몬은 난데? 잠깐만. 듀오하니까 게임이 너무 쉬운데? 아니, 내가 어떻게 다이아 3에 있지, 어떻게? 말이 됨? 다이아 1 탑솔로 상대로 완벽하게 압살했는데? 내가 왜 다이아 3이야? 다이아 탑솔로 완벽 압살하는 중. 에바네.
GG.
우드몬 항상 겸손해라.
어.
자만하지 마.
슈스 슈 시 시발로마 슈스 시
아, 알겠어, 찬우야.
아, 근데 진짜로 에메랄 개 많이 준다.
시 시발로마 슈슈 슈스 슈 시 시발로마 슈스 시
나 19점 중 17점 주다가. <laughs> 개꿀.
찬우야, 에메랄 너무 맛있어.
시발로마 슈슈 슈스 슈 시 시발로마 슈스 시 시발로마 슈로마.
아, AMR 개빨렸어. 아.
안 할까?
아니, 했네. 부캔데 뭐.
아, 오케이.
울짖마 데리고 디랜디하면 5만.
울짖마 데리고 디랜디 하면 5만원?
어, 찬우야, 나 잠깐만. 나 냉장고에 김치 터졌어. 나 가야 될 것 같아, 찬우야.
진짜로?
어, 태어나는데 갑자기. 어, 나 김치 좀, 이거 김치 좀 정리할게. 어, 잘 있어.
아니, 진짜 가네?